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 학년 초등학생들이 학교에 잘 적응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새로운 학교와 친구들을 만나는 것은 설레고 즐거운 경험일 수 있지만 때로는 불안함을 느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일 학년 학생들이 쉽게 적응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째, 학교에서 필요한 준비물은 미리 사지 말고 선생님이 이야기하는 제품으로 준비하기. 둘째, 부모님은 매일 빠르게 알림장 확인하여 아이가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. 셋째, 서울특별시 교육청에서 발행하는 가정통신을 빠르게 확인하여 아이를 준비시키기. 넷째, 학교 정문에서 교실, 화장실, 급식실 가는 동선을 확인하여 아이에게 기억시키기. 다섯째, 방과 후 활동은 무리하게 넣지 말고 아이의 관심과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과목으로 신청하기. 여섯째, 아이가 교사들과 친해질 수 있도록 노력하세요. 교사들은 항상 도와주고 지원해주는 분들이에요. 마지막으로 학교에 가는 것이 즐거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. 새로운 경험을 할 기회라는 것을 기억하세요. 일 학년 초등학생 여러분, 새로운 학교 생활에 대한 걱정은 당연한 것이에요. 하지만 적응하기 위한 다양한 방법을 시도해보면 어렵지 않게 새로운 학교 생활에 잘 적응할 수 있답니다. 모두 화이팅이에요!